차가 오래되니까 이게 경고등이 막 엄청 들어와. 도대체 에이비에스 들어오고 이거 들어오고, 일단은 뭐 브이씨, 위에 브이씨 뭐고 브이디씨 뭐 이런 것도 들어오고. 지금 모하비가 저희 회사에서 사용하는 차량인데, 사실 한국에서 들어오는 차량들은 그냥 이렇게 들고 들어온 차량들은 수리하는데 살짝 조금 애매해요. 그리고 좀 오래된 차량들 보면은 스캔이나 뭐 이런 부분들도 좀 그렇고 부품도 그렇고, 그리고 차량을 믿고 맡길 만한 곳이 그렇게 마땅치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일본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뭐 현지 가라지를 가든지 뭐 이렇게 해도 어느 정도 아는데, 또 한국 차량들 중에 또 조금 오래된 차량이나 아니면 최근에 뭐 들어오는 차량들은 어디 다른 데 가서 맡길 만한 곳이 별로 없어요. 그냥 막 경고등에 막 지금 한 네 개, 세 개, 네 개 막 이렇게 들어오니까. 지금 여기 한국에서 들어오신 분 중에 일 급 정비사? 뭐 이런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이 센소 근처에 가라지를 오픈해서 있다고 해서 오늘 거기 한번 방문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유, 차량들 뭐 막 이렇게 경고등 막 뜨고 이러면 이게 참 스트레스라 이게. 여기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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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칸크롱 칸크롱. 오케이. 차가 안에 경고등이 너무 많이 들어오고요. 뭐 이게 자꾸 차가 요렇게 됐다가 이게 요렇게 됐다가 뭐 이게 뒤에가 뭐 들리는 표시도 났다가 요것도 불이 요것도 뭐 안 꺼지고 좀.
뒤로 올라왔잖아요, 지금.
예, 그리고 그 달릴 때 이게 지금 요 올라간 표시가 있다가 H자 표시? 요 앞에도 현지 가라지가 있고 이쪽에도 가라지가 있네. 역시 바로 스캔 들어갑니다. 사장님, 요 안에 이렇게 좀 찍어도 되죠? 유튜브 <laughs> 찍어도 되죠?
예.
예. 그런데 이 차량이 거의 지금 캄보디아에 거의 없는 차량이니까 어디 가서 뭐 보일 데도 없고 지금 참 애매하더라고 이게. 빠다 마른다고 하는 건가요? 빠다. 아, 여기도 빠다. 오, 이거 뭐야? 어, 도장하는 곳인가 본데? 스페어 타이어도 바람이 없네.
미션을 내려야 돼요. 뭐 많이 있는 건 아니니까 크게 신경 안 쓰고.
미션 오일이 샌다고요?
엔진오일이요.
엔진 오일이요?
앞에 쇼바 두 개는 다 망가졌어요.
앞에 쇼바 두 개는 다 망가졌다고?
뒤에 라인이 하나도 없습니다.
뒤에, 뒤에 라이닝이 하나도 없다고요? 이게 무슨 오일이라고요?
뒷대호.
뒷대호.
예.
근데 여기를 풀었을 때 오일이 흘러내려야 되는데 오일이 없다.
예, 없어요. 그리고 오일도 교환 쉽게 됐나 본데.
그래요?
오일도 써갖고 여기 실 수리하고요.
예.
여기 오일 교환하고 여기 보실래요?
예.
여기가 max하고 메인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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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가 오일이 이 정도 있어야 됩니다.
예, 예, 예.
근데 지금 오일이 여기 있잖아요.
예. 어, 근,
그만큼 라이닝이 닳았다는 거예요. 예, 오일 자체도 안 돼요.
어.
제가 수분분리 테스트 갖고 올게요.
아이고, 뭐, 손볼 게 많네요. 예? 손볼 게 많아.
자, 이거는 수분분리 테스트입니다.
예, 예,
보통 밑에 거 하단에서 위에 거까지를 기본적으로 정상적으로 보는데
예. 예, 예, 예.
Nope. 수분이 이렇게 많다는 겁니다.
아, 물이 많다고?
그렇죠. 그 수분이 왜 생기냐, 누가 물 집어넣는 게 아니라 브레이크를 작동하면 열이 발생합니다.
예, 거기서 수증기가 생기는구나.
예, 예. 그래서 오래되고 오래되니까 자체가 여기 순수한 오일이 자체가 변형이 된 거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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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엔진오일 가면 에어컨 이거 갈아야 돼요.
예, 예,
털기만 해, 이 나라는.
예.
꽉 막혔잖아요. 사장님 저한테 엔진오일 갈았잖아요.
예, 예, 예,
말씀드렸죠. 얼마 안 됐잖아요. 뭘 갈았어요? 오일만 갈았죠. 이게 파워 스티어링 오일이군요.
예, 예.
네, 파워오일은 괜찮습니다.
어.
그리고 연료가 좀 새요.
연료가?
예.
어.
예. 여기 새갖고 지금 바닥에 떨어진 거거든요, 지금요. 이 기름이.
연료가 샌다.
예, 경유가 셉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쪽에 파이프 경유 셉니다.
예, 예.
예. 연료 계통에. 자, 이쪽에 리턴 쪽에 들어간 거 이거 하나.
예.
그 다음에 인젝터 하나.
인젝터도 바꿔야 돼요?
아니, 아니.
인젝터에 들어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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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파이프 쪽에서 좀 새요. 자, 이거 한 번씩 더 조여보고 이상 없다 그러면 끝.
예.
쇼바.
예.
이제 세팅.
예, 예, 소, 세바 세팅. 차를 드니까 차가 많이 아파. <laughs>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차가, 차가 많이 아픕니다. 예, 뭐, 브레이크 오일에 막 물도 막 수분율도 상당히 높고, 뭐 나오긴 나왔는데, 일단 제가 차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근데 뭐 오일 계통이나 이런 것도 좀 다 교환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일단, 예, 견적서 한번 받아봅니다. 예, 견적서가, 예, 한 육백삼십 불 정도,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정도 나왔네. 육백삼십 불. 자, 저번에 그 차를 맡기고 어제 연락을 받았어요. 다 고쳤다고. 근데 아직 모르겠어요. <laughs> 가는 중인데 뭐 반신반의? 잘 됐을까? 뭐 이런 거. 예, 지금 이런 캄보디아에서는 지금 정말 진짜 차 점검 정말, 어, 관심 깊게 보시면서 하셔야 돼요. 이게 조금만 지내버리면 진짜 막 돈 쏙 들어가거든요. 소모품 같은 거나, 어, 기본적인 점검들은 꾸준히 잘 하시는 게, 예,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오늘 정신 건강이 조금 안 좋아질락 하네. <laughs> 일 급 기능사이지 판스 모터. 모하비 차가 어디 갔비노? 차가 모하비 차가 어디 갔비노? 이제 왔습니다. 시운전하고 오셨나 본데.
고장을 할 것 같아요.
사장님 여기 몇 년 되셨어요?
저 오 년 정도.
오 년이요? 어, 근데 캄보디아 말도 잘하시던데.
네. 아, 좀 배, 아니, 배웠죠.
그럼 원래 계속 여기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그 여기 다른 분이 계셨었는데?
아, 여기는 가게가 옛날에 럭키카라는 사람이 했었고, 럭키 하는 분이, 예, 가셨어요.
예, 럭키, 럭키. 예. 뚫국에서 이쪽으로 오셨는데.
이 년 전에.
예. 아, 이 년 전에.
예.
그럼 여기 그, 그 사장님 여기 계속 계셨고?
그렇죠. 아니, 저희, 저희, 제가 오늘, 요번에 들어오는 게 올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월, 이월 초에 들어왔습니다.
올해. 어. 그럼 그 전에는 어디서?
그 전에 비었죠, 여기. 아, 저 그 전에는, 그 전에는 저, 광일이라는데, 예, 광일 제가 차려갖고 거기서 처음 시작했다가, 광일을 했다가,
아니야, 그 전에. 오 년 되셨다며. 아, 광일, 광일, 광일. 그러니까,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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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지금 이렇게 다 해서 지금 구백 불 나왔어요. 저번에 육백 한 사오십 불 나왔는 거에서 에이비에스 모듈 요거 수리하는 거 갖고 이백오십 불 추가돼서 구백 불 나왔습니다. 지불하고 이제 저희는 철수하겠습니다. 아, 예, 찾고 오늘은 그 개똥님, 그 형수님, 예, 저번에 개똥님이 한국 갔다 오시면서, 예, 또 제 화, 제 와이프 화장품 또 이렇게 해주시고 해서, 예, 또 화장품이랑, 그러니까 비비크림이랑 뭐 선크림 요렇게, 예. <laughs> 예, 그때 또 사다 주시고 약간 미안해 갖고 저도 이게 또 좀, 좀, 뭐 비싼 건 아니고 쪼매난 거 이렇게 좀 준비해 봤습니다. <laughs> 따, 따, 뛰어, 따, 뛰어. 응, 따, 뛰어. 어, 어, 노, 노. 어? 바로 내린데. 내가 또 바로 오셨네. 내가 바로 내린데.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잘 다녀오십니까, 그래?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아, 이거 대행도 오랜만에 뵙네. 저, 요거, 저 쇼핑백이 없어갖고, 예.
아, 그건 상관없는데, 이거 안 사오시면 되는데.
그, 아, 안 사온 게 아니고 저번에 또 주셔갖고, 또,
예.
저기 이거는 그 형수님 비비, 비비크림이고요.
어, 뭐야? 아,
요거는 선크림인데 스틱형 선크림이더라고. 스틱크림인데 스틱으로 돼서 한쪽 면에는 저기 손, 손, 손처럼 이렇게 누르는 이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어, 네. 네네네.
아,
고무 형태로 되어 있고. 참, 이 떼는 것도 힘드네. 떼는 것도 힘들어.
어, 이 처음 봤네.
네, 이게, 이게 세럼 스틱이 위에 있고,
아, 이도. 네네.
아, 아, 그렇구나.
이게, 이게 이렇게 돌리게, 립스틱처럼 돌리게 되어 있고, 여기가 보면 이게 그냥 손이에요. 엄지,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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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찍어 말아 놓고
네.
예.
요거 가지고 이렇게 문 떼는 거더라고. 그러니까 손에, 손에 안 묻게.
아, 아, 이거 서- 대신에, 아,
예, 이게 손처럼, 그래서 이게 엄지, 은지 팁 이렇게 돼 있더라고.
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네, 뭐, 알아들어요. <laughs>
어,
아니, 그 조금 특이하게 생기나.
멋지네.
네.
<laughs>
처음 봤어요, 이런 것도. <laughs>
예, 아,
이건 그 비비크림인데 저희 와이프도 바르는 거라서
예, 아,
네네네네.
준비를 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번에, 저번에 형님이 사주셔갖고 그때 제가 이혼할 뻔했거든요.
<laughs> 네네.
저희 와이프가 그거 안 사왔다고.
네네. <laughs>
<laughs> 한국 좋죠?
<laughs> 저를, 저를 구제해 주셔갖고 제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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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네. 아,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가십니까?
예, 저도 지금 저 다른 데서 가다가 이거 잠시 들렀어요.
아, 일부러 오셨구나.
뭐 둘이 데이트 하십니까?
아니, 오늘 뭐, 뭐 사러 왔어.
아, 또, 또 뭐 사는데요?
뭐 살게 있어서 사러 왔어.
조금 있으면 영상 나오겠네.
아니, 안 나와, 안 나와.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형수님 잘 쓰세요. 예, 갑니다. 아이고, 이제 전달했습니다. 저번에 그 형님이 진짜 어, 와이프가 사오라 사오라 하는 걸 제가 못 사갖고 형님이 저를 구제해 주셨어요. 그래갖고 이번에는 오면서 와이프 화장품 좀 사고 이것저것 사다가 그 형수님 거도 같이 뭐 많이는 뭐 안 됐고 조금만 샀어요. 성아! 마마마마. 어어어, 달러.